오, 뭔가 좀 구체적으로 바뀌었다. 아이고야. 남은 기간 8일. 자, 어서 완도록. 되게 있어 보이는 척 하는데 너 되게 없는 거 알지? 너의 수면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은데 악몽이 다시 꾸나. 그래, 어젯밤에도. 아, 그래. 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봐. 과학자가 살해당했어. 살해당했어? 아, 그렇군. 과학자가 내게 말을 걸었다고 하지 않았나? 죽기 전에 내게 소리쳤어. 그리고 곧바로 그가 총에 맞았나? 아마 내게 경고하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 숨어! 놈들이! 그래, 경고가 더 그럴싸군. 그래, 당신만이 맞을 것 같고. 알겠지만 이런 꿈은 과거 너의 부상에 뿌리내린 충격에서 기억일 수 있어. 부상. 넌 전쟁 중에 겪은 치명적인 트라우마 때문에 취약해진 거야. 우린 쭉 같이 일해왔지. 내가 기억 상실과 시간 개념의 왜곡을 겪어도 말이야. 내가 가지고 다니는 공로훈장은 희생을 떠올리게 하는 중요한 물건이자 과거와 연결된 중요한 연결고리야. 회복 속도는 더디지만 고무적이군. 말해봐. 개인 생활 어떻지? 어젯밤엔 여자아이랑 이야기를 나눴어. 아, 예상치 못했던 답변이군. 누구지? 그냥 고마야, 이웃. 아, 내가 의미를 잘못 이해한 모양이고 이거 참 안심인걸. 3번 지구에서 아이를 만났다고? 정말 이상하고. 이상하다고. 알다시피 3번 지구는 아이들에게 안전한 장소가 아니니까. 그렇군. 좋아, 오늘은 굉장히 협조적이군. 잠시만 기다려. 협조적이면 뭐 좋나요? 결국엔 매일같이 약을 받아야 되는 인생인 것 같은데. 아유, 맨날 저 주사 받는 게 정상은 아닐 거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오늘은 생산적인 시간을 보냈군. 내일 계속하도록 하지. 그렇군. 역대급이구나.
뭐야 얘는? DJ 일렉트로헤드 180.3 24살 파란색 고급 2번 지구의 유명 DJ 클럽 마약 유통에 연루되어 있다. 경비는 사무하지 않지만 주변에 클리버들이 있다. 클리버? 발각되지 않고 제거하기 위해선 뛰어난 기량이 필요. 병적인 거짓말쟁이. 절대로 말을 섞지 말 것. 난 들어보는 주의인데. 네온클럽. 이건 굳이 뭐 안 들어도 되잖아. 춤추는 거 보소? 춤추는 거 보소? 아싸 보소? 아싸 능력자 보소? 완전 능력자인데요 얘? 이봐, 여기 들어오면 안 돼. 뭐지 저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오늘도 무적이라는 점에 사실 명심해. 계속해봐. 만약 좋은 계획을 세우기 어렵다면 집중을 사용해 시간을 느리게 만들고 어려운 공격을 사용해봐. 뭐 와호! 안녕. 확실한 건 부신 것 같네요. 꺼져라. 꺼져라.
스니키 리키에 의해 너의 회원권에 대해 결정 내렸다. 설마? 드디어 날 회원으로 받아주는 거야? 미안해. 너의 인생 조졌다. 넌 내가 가진 짐승의 가장 강력해 스타일로 승화했지. 퐁파두르 스타일로. 저건 또 뭔 소리야? 넌 머리끼를 불길을 시험에서도 <laughs> 머리기름? 아, 좀 미안하다. 마지막 대화라도 듣지 마. 우리 함께 할 수 없어? 오, 안 돼. 우리 함께 할 수 없어. 맥주를 완샷하지 않는다면. 이런 개그 좋아요. 야, 너희들 날 완전히 속였잖아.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이런. 미안해. 일렉트로헤드와 이야기하지 마. 왜? 일렉트로와 절대 이야기하지 마. 싫은데? 얘가 일렉트로헤드인가 보다. 거짓말쟁이래요. 너는 진짜야? 그래, 널 죽이러 왔다. 너 진짜 좋아. 일단 진정하라고. 전부 들려줄게. 세상에, 누가 좀 도와줘. 제가 몰랐소사. 응? 이게 뭐야? 너의 충직함과 규정을 엄격히 준수한 태도를 기록했어. 정서부들이 가는 중이야. 내일 다음 임무를 받게 될 거야. 아니다. 공룡. 저기요. 안녕. 착한 척 그만해라, 악당. 아니면 베히모스의 분노를 받게 될 거야.
이제 말해봐요. 레비탄은 어디서 숨겼죠? 레비탄은 누구지? 학교에서 아무것도 못 배웠어요. 레비탄은 베이모스의 형이고 바다의 왕이에요. 이걸 봐요. 와. 베이모스는 근처에 레비탄이 있어야 있나요? 문을 열지 않은 베이모스가 아저씨 혼내줄 거예요. 들어보내줘요. 알았어, 알았어. 들어와. 좋아. 내가 아주 만만했잖아요. 베이모스. 쓰레기장이야. 왜 내가 못 들어오게 막았는지 이제 알겠네요. 진짜 쓰레기장이긴 하다. 자, 베이모스를 받아요. 레비탄에 가까이 반짝일 거예요. 배디를 수색하니까 이게 아무것도 없다. 보석을 수색하니까 아무것도 없다. 소피아를 수색하니까 뭐야 이건? 봐요, 이럴 줄 알고 있었어요. 여태까지 숨기고 있었죠. 이전 세입자가 가지고 있던 물건입니다. 안녕, 레비탄. 크아. 그거 참 강해 보이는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아니요. 그러나 허약한 편은 무리요. 게다가 진짜 레비탄과 베이모스는 사실 100만 배는 더 크다고요. 이제 가야 해요. 레비탄 잘 돌봐줘요. 지금 당장은요. 만약 잘 돌봐주시면 나랑 베이모스가 아저씨를 절대로 혼내줄 거예요. 안녕. 새로운 소식입니다. 아직도 언더그라운드 DJ 엘렉트로 헤드 살인사건에 대한 실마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허구참. 피해자는 지역 나이트클럽인 네온클럽에서 공연 중 칼로 잔인하게 살해당했습니다. 살인으로 인해 소동이 벌어졌고 수십 명의 클럽 손님이 부상당하거나 사망했습니다. 난 죽인 적 없는데. 스트롱 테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금 뭐죠?